182.
Play on.
교묘히 이용하다. 계속 경기하다. 계속 연주하며 교묘히 이용하다.
Play on.
교묘히 이용하다. 계속 경기하다. 계속 연주하며 교묘히 이용하다.
Play on.
교묘히 이용하다. 계속 경기하다. 계속 연주하며 교묘히 이용하다. 183.
Play it by ear.
임기응변으로 대처하다. 귀로 그것을 연주하다.
Play it by ear.
임기응변으로 대처하다. 귀로 그것을 연주하다.
Play it by ear.
임기응변으로 대처하다. 귀로 그것을 연주하다. 184.
In a measure. In some measure.
어느 정도, 다소, 얼마간.
In a measure. In some measure.
어느 정도, 다소, 얼마간.
In a measure. In some measure.
어느 정도, 다소, 얼마간.